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날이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영육의 강건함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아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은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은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왕국이 무너졌습니다. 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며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어, 다시 이야기하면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안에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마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처럼 세상의 영향력 아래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켜나가야 하는 엄청난 도전 앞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처한 현실을 우리가 함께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도전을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사마리아 땅에 수많은 우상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각 민족이 자기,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숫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아멘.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정복한 후에 사마리아 지역에 수많은 이방인들을 이주시킵니다. 앗수르의 식민지 정책은 그들의 고유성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어, 민족의 고유성을 잃어버릴 수 있도록 본토의 다른 지역으로, 이제 본토에서 다른 지역으로 강제 이주를 시키고 다른 민족과 혼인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이에 사마리아 지역에도 수많은 이방인들이 거주하기 시작합니다. 아, 문제는 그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을 만들고 여러 산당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방인들은 단순히 우상 숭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아멘.
사마리아로 이주해온 백성들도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보면 참 기쁘고 정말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그러나 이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신의 신과 함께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방신을 함께 섬기는 이상하고도 엉뚱한 일이 생기었습니다. 그 중에서는 자신의 자녀들을 제물로 바치는 정말 가증한 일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아주 약하게 만들고 세상의 우상과 다를 바 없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며 악한 길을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들과 다르지 않게 우상숭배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자세하게 등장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하나님의 백성들의 존재감이 희미해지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어 우상 숭배하는 자들 중 몇을 죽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을 섬기기, 섬기게 만들어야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에서도 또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오히려 앗수르의 왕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법도를 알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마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리지 못합니다. 이방의 신들과 하나님을 같은 선상에 두는 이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맞닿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갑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우상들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세상도 그리스도인들도 또 하나님을 모두 잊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힘 있는 것 같은 우상들, 특별히 돈을 섬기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과 다른 세상의 기준과 또 타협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거스르는 어떤 것들도 막아설 힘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법도와 율례가 다시금 이 땅 위에 세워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세대와 또 구별된 백성을 찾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직장과 동료들 사이에서, 또 우리의 이웃들 사이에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파송된 하나님의 나라의 사자가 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영향력에 흔들려서 떠밀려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하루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를 채우고 또 하나님의 법과 율례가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삶이 우리 삶의 현장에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하는 귀하고 복된 밑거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게 되고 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수많은 이방인들이 이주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기는커녕 그들의 이방의 신들을 함께 받아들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또한 자신들의 신만이 아니라 그들과 같은 선상에 하나님을 끌어내려 동일하게 섬기고 있는 이방인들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주님, 이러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의 모습이 혹 이 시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자비를 나타내 주셔서 다시금 우리 안에 주의 진리로 채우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정말 더욱더 악해져만 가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 삶의 현장, 우리 가정과 또 일터와 우리 이웃들 사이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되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